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다채널 양방향 쇼핑 방송입니다. 우측 상단에 위치한 심볼을 누르신 후 간편가입을 누르시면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간편 회원 가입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회원이 되시면 쇼호스트와 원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무박스 내가 해놓을게.
아이고 정말, 이거 팔아야지 우리가 뭐 먹고 살 거 아니야.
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 자, 이제 이걸로 방송으로 고구마 파시면 돼요.
에? 이걸로? 응? 이렇게 싼데, 어, 여러분 클릭해요, 클릭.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기회조차 가질 수 없는 소상공인, 과장된 광고에 지친 소비자, 내 꿈을 펼칠 수 있을까? 무궁화가 함께하겠습니다.
낮은 입점 장벽, 원활한 소통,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국내 최초 다채널 양방향 쇼핑 방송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함께하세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무궁화의 힘이 되어주세요. 지금 바로 가입하는 센스!
네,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수다로 돌아온 전 쇼호스트 이혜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 자, 지금 현재 붕어사이코님, 백승화 열사님, 러블림님 들어오셨는데요. 진짜 잘 들어오셨어요. 오늘요, 자, 자주 들어오셨 분들은 제 익숙한 그 가방이에요. 너무 인기가 좋아서 one more time 다시 한 번 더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검정과 그레이가 준비되어 있는 매쉬짜임 숄더백입니다. 자, 숄더가 정말 어깨에 맨다는 그런 가방이라는 뜻이잖아요. 어깨에 맸을 때 편안함도 주지만요. 가방은 뭐다? 패션의 완성이다. 진짜 패션의 완성인 가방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감독님, 제 생각에는 지금 나와 있는 밑에 그림이 이 가방이 아닌데? 그지?
다른 가방이지. 자, 오늘은요, only shoulder만이에요. 오늘은 숄더백으로만 할 수 있어요. 옆으로 멜 수 있고요. 저는 이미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블랙과 그레이가 준비되어 있는데 오만 구천 원이에요. 방송가 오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생방송 중에만 이 가격에 드리는 거고요. 지금 저희 채팅방에 입장해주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인 겁니다. 자, 모든 혜택 누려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미 이걸 구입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그레이로 구입을 했어요. 근데 블랙도 질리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는 안에 있는 재질까지도 너무 럭셔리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어, 하나하나 또 설명을 이제 드릴 거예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메쉬 짜임의 숄더백 오늘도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맨날 메쉬 짜임 자랑하는 게 되게 많아요. 짜임에 대해서는요, 천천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아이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건요, 이 주름 라인이에요. 여기 뚝 떨어진 주름 보이시죠? 요 주름 라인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자연스러운 라인이 가방에서 잡기 힘들거든요. 얘가 본드로 억지로 붙여져 있는 게 아니라 짜임도 정말 이렇게 하나하나 엮여져 있는 짜임이에요. 이렇게 짜임이. 이렇게 짜임 가기 위해서는요, 기계를 해도 한 번 더 손이 가야 되고요. 손으로 한다고 해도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어요. 어, 뱀띠님, 무궁화 감사합니다. 가영가은맘님, 무궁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영가은맘님. 무궁화 이렇게 또 쏙 선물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가 이 메쉬 짜임이 왜 마음에 들었는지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일 맨 위에 우리 숄더백이라서 어깨에